학창시절 추억이 가득하다는 노영국의 세 번째 여행지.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입성리예요?
네, 입성.
노영국 씨가 여기 알려주셔가지고.
초등학교 친구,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
오. 아, 저 친구분이세요?
어떻게 또 이렇게.
게다가 다른 동창생까지 소개해 주셨는데요.
동창이야. 초등학교 동창.
알긴 알죠.
그때 남편분도 잘생겼어요? 노영국 씨도 잘생겼어요?
아, 노영국이야 잘생겼지.
그럼 어떡해요? 아니, 어떻게.
입성리는 내가 응애하고 우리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곳이죠. 엄청 시골이죠.
노영국이 살던데.
고향을 떠나온 지 50년이 넘었는데 집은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네요.
걔가 끼가 좀 있어서 끼가 그리고 그냥 성질도 좀 곱고 노래를 참 잘하거든 자가.
무슨 노래 부르셨었어요 그때?
눈 감으면.
눈 감으면? 그건 뭐예요?
눈 감으면 있잖아.
눈 감으면 떠오르는 고향에 갈때가 흐느끼는 가을에 가도 그님은 소식이 없었네. 고향 얘기니까.
야, 영국아, 너 이거 뭐 촬영 나왔는데 내가 더 좋게 얘기하자, 나쁘게 얘기하자.
예. 아, 둘 다요.
망나니 개구쟁이. 지금 뭐 앞으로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잘 살아보자 했지.
두 분 우정 영원하세요?
다음 추천은요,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바로 쌍화차 거리입니다.
우와, 쌍화차 거리.
노영국의 네 번째 추천은 정읍의 명물로 소문난 쌍화차 거리입니다.
13곳이나 있어요.
매력이 넘쳐 흘러요.
조선시대부터 차로 유명했던 정읍. 그래서인지 이 골목에만 쌍화차 가게가 13곳이 넘습니다. 일단 맛을 봐야겠죠?
겨울철에는 쌍화차.
겨울철엔 쌍화차 마셔야 돼요? 네. 왜요?
몸에 좋으니까.
몸에 뭐냐. 특히 50 넘으면
네.
먹어야 돼요.
나이 공개.
좀 찌뿌둥할 때나 아플 때 한 번씩 생각할 때.
오늘 몇 살이라고요?
예, 내년이면 27.
이야.
20가지가 넘는 약재를 옹기에서 12시간씩 달여 다른 곳보다 맛이 진해서 유명한데요.
돌로 된 잔을 데워 차를 담아줍니다.
찻잔이
오랫동안 따뜻해요.
쌍화차의 그윽한 향기가 전해지는 것 같죠?
손으로 대면
그 맛이 생각나세요?
네. 그 맛은 지금도 향기롭죠. 네, 잊을 수가 없죠.
사계절이 아름다워 한 폭의 그림 같은 곳. 떠올리면 언제든 훌쩍 떠나고 싶은 내 고향 정읍이었습니다.
어머니 품처럼 포근하고 안정감이 있고 따뜻하고 그런 추억들로 가득한 곳이 고향 아닌가 생각됩니다. 한번 놀러 오세요. 네, 인심 좋고 풍경 좋고 네, 먹거리 아주 좋고 여러분들 오시면 실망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놀러 오세요. 네.